카타르는 왜 트럼프 대통령에게 오천억 원이 넘는 전용기를 선물로 주고 미국 보잉사 항공기를 이백십 대씩 사주는 걸까요? 월스트리트 저널은 카타르는 사우디와 이란이라는 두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다면서 이 때문에 언제라도 지도 위에서 사라질지 모른다는 공포가 있어 외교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. 카타르는 트럼프 정부 들어 트럼프의 아들과는 골프 리조트 계약을 맺었고 사위의 사모펀드에는 거액을 투자했습니다. 또 미국 정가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알려진 것만 모두 열여덟 개의 로비 회사와 계약을 했습니다. 팜 본디 법무장관이 한때 카타르의 로비스트였을 정도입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공을 들이는 건 바로 알우데이드 미군 공군기지입니다. 카타르는 만 명이 넘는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공군기지를 유치한 뒤 지난 십 년 동안 보수관리에 십조 원을 지원했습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은 워싱턴 정가에서 카타르의 영향력은 나라 크기에 비해 아주 크다라고 평가했습니다.